네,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네, 피피티를 예쁘게 준비해 왔는데요. 잘 안 보입니다, 지금. 네. 네, 성도님께서 큰 소리로 함께 봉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아멘. 죄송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렇게 한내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저에게 주어졌다는 것이 참 영광입니다. 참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부천으로 유학을 떠난 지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 오래됐습니다. 이 자리에 세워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부족한 종을 불러주신 조영래 담임 목사님과 언제나 기도해 주시는 한내교회 성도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유초등부 사역자이기 때문에 유초등부 친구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몇 가지의 행동들을 하는데 그중에 한 가지를 배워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응답하라 시리즈를 보셨나요? 거기서는요, 만나면 인사를 반갑구만, 반가워요 이렇게 하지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리듬을 따서 제가 할렐루야라고 하면은 성도님께서는 두 팔을 어깨 위에 올리셨다가 내리시면서 아멘 아멘 하면 됩니다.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자, 할렐루야. 네, 믿음으로 하시는 분들께는 오십견과 어깨 통증이 치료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산상수훈의 팔복 이후에 기록된 빛과 소금의 비유입니다. 많이 들으셔서 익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설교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야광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산상, 산상수훈의 시작에서 예수께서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복을 받을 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곧 이어서 너희들은 나의 제자로서 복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 복을 받은 자의 신분에 합당하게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 그 맛과 빛을 마음껏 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팔복을 통해서 하늘 소망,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요. 천국 소망을 가르치신 예수님께서 팔복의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인 빛과 소금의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빛과 소금에 대한 비유는 앞단락에 있었던 팔복의 내용과는 조금 다릅니다. 팔복의, 팔복의 축복 선언은 종말론적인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고 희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이어지는 본문 말씀은 이 약속과 희망에서부터 유래되는 지금 이곳에 실현되어야 할 제자들의 본질과 사명을 적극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쉽게 풀어 이야기하면은 천국 복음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이 죽어서 가는 천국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날마다 고백하는 지금 이곳에 우리에게 실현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단지 종말론적으로 미래를 향해서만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이곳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의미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이 땅에서의 제자들의 본질과 사명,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본질과 사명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소위 성경의 엑기스라고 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외워왔습니다. 함께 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주 훌륭합니다. 서로에게 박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의 핵심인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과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세상을 향해서 또 이 세상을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네, 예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세상을 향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언급이 많은 요한복음을 보니까요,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빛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참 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빛이라고 하는 표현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의 개인적인 견해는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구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아멘. 예수께서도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분명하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또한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의 빛이니 너희도 세상의 빛이 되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스도 본인 자신과 동일한 사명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계신 겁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십이분의 일의 사명을 나누어 주신 것이 아니라 본인께서 감당하셨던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빛, 빛, 빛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빛이 무엇일까요? 빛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빛은 어둠을 밝히는 것입니다. 신앙적 의미로는요, 죄로 어두운 세상을 은혜의 복음으로 밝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악된 세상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여전히 세상은 어두웠고 죄악이 만연했습니다. 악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사명을 함께 감당한 자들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 공동체라고 하는, 혹은 초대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여기서 나올 게 아니었는데 잠시 돌아가 볼까요? 네. 예수의 제자들에 의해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건물이 세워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졌습니다. 우리는 초대교회라고 하면 예수적 공동체, 성경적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외칠 정도로 우리는 초대교회를 굉장히 닮고 싶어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한 공동체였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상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혹은 지금의 한국교회처럼 풍족하거나 평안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상 가장 시, 박해가 심하고 신앙생활하기가 힘들었던 때가 바로 초대교회 시대였습니다. 여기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그리스도인은 오에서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소수였습니다. 가난했습니다. 힘이 없었고요. 로마 제국으로부터 온갖 박해와 수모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죽음까지도 감당해야 했던 사람들입니다. 가난했고 힘이 없었던 그 작은 공동체가 로마 제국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로마는 수많은 잡신들을 숭배하던 우상 국가였습니다. 그런 다신교 국가였던 로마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기독교를 국교로 공인하게 됩니다. 이천오 년 대한민국 인구주택 총조사에 따르면 당시 인구 오십삼 퍼센트가 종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올까요? 그 중에 약 팔백사십오만 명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천주교는 오백이만 명이고요. 천, 어, 네, 천주교는 오백이만 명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비해서 천주교 약진, 불교 정체, 개신교 쇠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오 년에 이루어졌던 조사에 따르면 당시 인구 중에 사십, 사십사 퍼센트가 종교가 있었습니다. 구백육십팔만 명이 개신교였고 천주교는 삼백팔십구만 명, 불교는 몇 명일까요? 칠백육십이만 명입니다. 불교 급락, 천주교 쇠퇴, 개신교 약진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개신교 인구가 증가했다고 발표는 됐습니다. 그러나 여기저기 교회를 둘러보면은요, 성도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지만, 예수를 사랑하지만 교회는 나가지 않는 가나안 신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신자라고 하는 말은 안나가의 거꾸로 가나안, 이렇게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교회에 대한 상처나 부적응 등으로 신앙 공동체를 떠난 개신교 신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소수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당시 가장 강국이었고 박해가 심했고 우상 잡신을 섬기던 로마 제국을 변화시켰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개신교 약진이라고 하지만 오히려 교회 안에 성도들은 줄어가고 있습니다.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교회 밖의 세상에서 교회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증가하기는커녕 오히려 교회 안에서 교회 밖의 세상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서울신대 학부를 다닐 때 전 과학기술부 장관이 인문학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강연 자리에서 통계청에서 발표한 몇 가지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은 경제협력개발기구인 오이시디 국가 중 십 년 연속 자살률 일 위, 이혼율 일 위, 낙태율 일 위, 성형수술률 일 위, 정부 부패지수 최하위, 남성 흡연율 일 위, 고아 수출 일 위, 음주운전율 일 위 등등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불명예 통계표였습니다. 김진현 장관은 과연 우리가 기독교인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나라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 말은요, 기독교인을 비꼬는 말입니다. 사고치는 기독교인, 비윤리적이고 부도덕하며 문제의 중심에 언제나 기독교인이 있다라고 비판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듣고 조금 억울했습니다. 아니, 대한민국의 기독교인들이 반도 되지 않는데 이게 왜 기독교인들의 탓인가? 왜 우리가 모든 잘못을 뒤집어 써야 하는가? 왜 우리에게 그 책임을 묻고 있는가 고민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하면은요, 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던 로마 제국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를 바꾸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수께서 선포하십니다. 빛을 비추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세상의 구원의 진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선포하고 계십니까? 착한 행실은 우리가 행하는 어떤 선한 행실을 넘어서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는 사랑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사랑으로 구원의 진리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빛을 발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세 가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업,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아멘.
빛의 사명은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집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지적인 동의나 조건적인 사랑을 말하지 않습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삶의 어느 일정한 한 부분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종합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 텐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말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일 한 번의 예배를 통해서 일주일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일 한 번의 예배를 위하여서 우리 일주일의 삶을 살아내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인, 안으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사랑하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랑은 성경의 핵심입니다. 사랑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서도 가장 첫 번째 열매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열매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의 말씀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은 사람을 사랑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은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먼저, 가장 먼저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사랑해야 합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떻게 이어지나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은 흘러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흘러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속한 이곳 예루살렘에 복음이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 이전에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속한 가정 공동체를, 일터와 직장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길 소망합니다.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나옵니다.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사십칠 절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아멘. 빛이 되어서 세상을 바꾼 초대교회 안에도 아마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욕심 부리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많이 먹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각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거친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하나 된 공동체였습니다. 교회 안에 믿음의 동역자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에 힘쓰시길 소망합니다. 나의 가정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에 힘쓰길 소망합니다. 나의 일터와 직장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에 힘쓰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데까지 이르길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성도들 간의 교제를 이루는 예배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지만 교회는 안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사랑 없음으로 인하여서 상처받고 마음 아파하는 자들, 실족하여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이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안으로 우리의 교회 공동체, 가정 공동체, 일터와 직장까지도 사랑으로 채우길 소망합니다. 사랑으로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 됩시다. 셋째로 아웃, 밖으로 세상을 사랑하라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세상을 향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모두가 멀리했고 손가락질했고 죄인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예수 공동체 안에 빛 가운데에 교회 안에 머물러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겠다고 결단한 사람들 곁에만 계셨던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었던 죄 가운데 있었던 그 죄인들을 향해 두루 다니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고 사랑하지 않았던 고아와 과부에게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세리와 창녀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음행하다 잡혀온 사마리아 여인에게 정죄가 아닌 사랑으로 감싸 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으로 부르신 예수님의 사역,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구원은 우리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고아와 과부, 세리와 창녀 그 어떤 죄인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물며 이렇게 죄악된 나를 사랑해 주셨는데, 나를 버리지 않으셨는데, 나 같은 사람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피 흘리셨는데 내가 누구를 정죄하고 누구를 비판하겠습니까? 우리는 교회의 담을 허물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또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것과 같이 세상을 향해 세상을 사랑하며 사랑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빛을 가지고 계십니까? 빛이 가득한 교회 안에서 화려하게 빛나는 형광색을 가지고 계시진 않습니까? 걱정했습니다. 형광색 옷을 입고 오신 분이 있을까 봐. 교회 안에서는 모두의 주목을 받고 모두에게 칭찬을 받을 만한 형광색을 가지고 만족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은 야광입니다. 야광은 형광과 다릅니다. 형광은 빛이 있어야만 그 색을 구별할 수 있는 색깔입니다. 야광은 그렇지 않습니다. 야광은 빛이 비춰질 때 그 빛을 머금고 그 머금은 빛을 어두운 곳에서 발하는 색깔입니다. 어둠 속에서 빛이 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것 같습니다. 빛이 되기 위해서 빛이 없는 곳으로, 낮은 곳으로 오셨던 예수님의 빛을 우리의 삶에 담, 담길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서만 화려한 형광의 옷을 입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형광의 옷을 버려버리고 화려함을 버려버리고 우리에게 비추신 예수님의 빛을 담아 세상 속에서 빛이 되는 사명을 감당하는 야광과 같은 한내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을 건데요. 선포의 말씀이 되길 소망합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시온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였으니 시온아, 예루살렘아, 일어나 빛을 발하라 라고 선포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 자입니다. 여러분 안에 빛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선이 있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 우리는 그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발광체시고 우리는 반사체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빛을 낼 수 있다. 빛을 낼 수 없는 우리가, 빛을 가지지 못한 우리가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빛을 비추어라. 빛을 비추어라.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인 그들을 향해 빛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어둠 속에 있는 그들에게 화려함이 아닌 예수님의 빛을 그대로 보이며 전하는 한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원을 우리의 전유물로 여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계신 세상 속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여러분이 계신 곳 어디든지 그곳에서 빛을 발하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우리가 지켜야 할 본질입니다. 주님, 전 할 수 없어요. 주님, 전 부족해요. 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부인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세상이 어둡습니까? 세상에 죄악이 만연합니까? 어둠 속에서 빛은 더 그 진가를 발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빛으로 세상 속에 빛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전인격이 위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길 원합니다. 안으로 나의 공동체, 교회와 가정, 직장 공동체를 사랑하길 원합니다. 밖으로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인 세상을 정죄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길 원합니다. 우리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